예언과 실상과 믿음. 하나님은 천지와 만물과 사람을 지으시고 창조한 피조물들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한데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피조물인 뱀의 말을 믿고 선악나무 과실을 먹었습니다. 이 죄로 인해 사람뿐 아니라 지구촌의 만물에 이르기까지 저주가 내려졌습니다. 해서 하나님은 지구촌 곧 사람과 만물들로부터 떠나가셨습니다. 이것이 이 세상과 만물들이 처한 현실입니다. 이는 첫사람 아담의 죗값으로 인해 만물이 저주를 받게 된 것이었습니다. 아담 범죄 후 이 세상은 죄악 세상, 마귀 세상이 되었습니다. 초림으로 오신 예수님은 주기도문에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용서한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기도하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죄 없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죄인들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이 일로 우리 죄인들이 죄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세주이십니다. 이 은혜 무엇으로 보답하겠습니까? 십자가를 지고 죽으신 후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은 밧모섬에 유배되어 있는 요한에게 장래에 이룰 계시록 전장의 사건을 환상으로 보여주셨고 이를 요한에게 기록하게 하였으니 곧 요한계시록입니다. 하나 이 책 계시록이 기록된 지는 약 이천 년이나 되었어도 이 책의 예언의 뜻과 그 실체들을 아는 자는 이 세상에서 한 명도 없었습니다. 왜 아는 자가 한 명도 없었을까요? 이게 오 장에서 본 바 이 책 계시록은 하나님이 일곱인을 찍어 봉하여 가지고 계셨기에 오늘날까지 이 책 계시록을 아는 자가 없었습니다. 하나 이룰 때가 되어 예수님이 하나님의 손에 있는 책을 취하여 일곱인을 다 떼고 열어 이 책 안에 기록된 예언을 실체로 다 이루셨습니다. 이룰 때 한 사람을 택하시고 그 이룬 것을 다 보여주셨고 그 보고 들은 것을 교회들에게 증거하라 하셨습니다. 계시록 십 장에 본 바 예수님이 열린 이 책을 천사를 통해 세요한에게 먹여주셨고 이 책을 먹은 세요한에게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증거하게 하셨습니다. 하면 이 책은 하나님에게서 예수님에게, 예수님으로부터 천사에게, 천사로부터 세요한의 뱃속에 들어가 있게 되었습니다. 이 말씀 믿습니까? 예수님 초림 때 에스겔 삼 장의 책을 받아먹은 자는 오직 예수님 한 분뿐인 것 같이 오늘날 열린 계시록 책을 받아먹은 자도 세요한 사람뿐입니다. 또 계시록을 이룬 분은 예수님뿐이며 예수님이 계시록을 이루실 때 계시록 전장 사건을 다 본 자도 계시록을 다 아는 자도 세요한뿐입니다.
이를 아는 마귀 신은 초림 때 온갖 수단을 동원하여 예수님을 죽이려 한 것 같이 재림 때인 오늘날도 열린 계시록 책을 받아먹은 약속의 목자를 죽이려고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역사하고 있습니다. 이를 못 봤습니까? 전통 교회 곧 개신교와 천주교가 그토록 저주하고 핍박해도 신천지가 급성장하는 것은 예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온 세상 기독교인들이 그토록 저주해도 신천지는 목적지를 향해 달리는 급행열차같이 힘차게 달리며 급성장하였습니다. 왜 이를 보고도 모릅니까? 소경들이여, 귀머거리들이여, 왜 성경대로 이루어진 것을 보고 들어도 모릅니까? 해서 개신교와 천주교는 다 소경이요 귀머거리입니다. 천국에 소망을 둔 성도들은 신약 성경 계시록대로 다시 나야 하고 계시록 칠 장같이 인맞아야 하며 약속한 열두 지파의 생명책에 등록되어야 구원받게 됩니다. 이 책 계시록을 가감한 자는 다 구원받지 못합니다. 이 말은 내 말이 아니요 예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지금의 지상의 목자들도 그 소속 교인들도 다 신약 계시록을 가감했으면서도 계시록을 통달하는 신천지에게 예수님 초림 때와 같이 이단이라고 하였습니다. 이런 자들은 계시록을 가감했기 때문에 신천지가 있어도 없어도 천국에 못 들어갑니다. 하니 회개하고 손들고 나와 다시 나야 합니다. 계시록을 가감하면 천국에 못 들어간다고 하였으니 자기가 스스로 계시록으로 시험 쳐보면 알 것입니다. 개신교의 목사들과 그 소속 교인들은 계시록을 가감하지 않았습니까? 계시록 기준으로 공개 시험을 쳐보면 알 것입니다. 계시록을 가감한 주제에 왜 계시록을 통달하는 신천지에게 이단이라 합니까? 신약 계시록을 가감한 자들이 이단입니다. 신천지와 개신교 천주교가 한자리에 모여 계시록 기준으로 공개 시험을 쳐서 정통과 이단을 구분합시다. 우리 신천지는 이길 자신 있습니다. 거짓 목자, 거짓 교인이 더 이상 되지 맙시다. 신천지에게 이단이라고 하면 거룩해지는 것입니까? 신약 계시록을 통달하는 신천지를 이단이라 하는 자마다 이단입니다. 계시록 성취 때에는 약속대로 배도자들, 멸망자들과 구원자가 출현합니다. 그리고 십사만 사천 인치는 일과 이인 맞은 자들로 열두 지파가 창설되는 일이 있습니다. 계시록 칠 장같이 신천지같이 인맞고 약속의 새 나라 열두 지파에 등록되어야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 계시록으로 다시 나지 못하고 이단, 이단 하다가는 지옥에 가게 됩니다. 해서 계시록으로 다시 나야 합니다.
이것이 신약의 약속입니다. 천주교와 개신교는 다들 신약 계시록을 가감했고 신천지는 신약 계시록대로 창조되었고 계시록을 통달하였습니다. 누가 이단이고 누가 정통이겠습니까? 답은 나와 있습니다. 계시록대로 인맞고 열두 지파로 창조된 곳은 온 세상 중에 오직 신천지 열두 지파뿐입니다. 아멘.